누구나 한 번쯤은 자신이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생각해 봅니다.
또 내가 사는 목적은 무엇인지, 무엇을 위해 사는지 궁금해합니다.
그러면서 흔히들 안정적인 직장이나 물질적인 풍요, 권력이나 명예를 열심히 쫓지만 뭔가 많이 부족함을 느낍니다.
우리는 왜 우리의 존재나 삶의 목적에 대해서 궁금해하는 걸까요?
나아가 창조주의 존재나 진리와 아름다움, 믿음, 희망, 사랑 같은 것을 갈망하게 될까요?
그것은 우리가, 아니 모든 인간은 영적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육체를 지닌 존재로서 우리는 필요한 많은 것을 찾습니다.
기본적인 생활을 하려니 의식주를 찾고, 의식주를 해결하려니 돈을 찾고, 돈을 잘 벌려니 능력과 힘을 찾습니다.
그러면서도 우리는 사랑받고 싶어하고 사랑하고 싶어합니다.
많은 사람과 좋은 관계를 맺고 싶어하고 인정을 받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모든 것을 다 실현하긴 어렵습니다.
그래서 아쉽습니다. 불만도 쌓입니다.
어떨 땐 삶이 괴롭고 힘듭니다.
그러면서도 사람은 살아가면서 잠시나마 만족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가끔이긴 해도 충만함을 느끼는 때가 있습니다.
간절히 바라던 소원이 이루어졌을 때, 사람들로부터 크게 인정을 받았을 때, 누군가와 깊은 사랑의 일치에 빠졌을 때,
우리는 그 순간이 영원하길 바랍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 순간이 언제나 짧게 끝나고 맙니다.
도대체 우리는 어떻게 해야 영원히 행복하고 오래도록 멈추지 않고 만족할 수 있을까요?
그 방법이 뭔진 아직은 잘 알 수 없지만 분명한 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 안에는 영원한 충만함에 대한 뜨거운 갈망이 있다는 것입니다.
자기도 모르게 그걸 자꾸 갈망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잠깐! 도대체 이 갈망은 어디에서 비롯된 것일까요? 내가 만든 것일까요? 누가 심어놓은 것일까요? 왜 우리는 순간적인 즐거움을 쫓으면서도 영원한 행복에 목말라 하는 걸까요?
이에 대해서 가톨릭 교회는 말합니다. 인간의 마음속에는 하느님을 향한 갈망이 새겨져 있다. 인간은 하느님을 향하여 하느님에게서 창조되었기 때문이다.
우리의 영원한 충만함에 대한 갈망은 곧 하느님을 향한 갈망이고 그 갈망은 또 우리가 아니라 하느님께서 깊이 새겨놓으신 것이라는 말입니다.
그러면서 또 가톨릭 교회는 말합니다. 하느님께서는 늘 인간을 당신께로 이끌고 계시며 인간이 끊임없이 추구하는 진리와 행복은 오직 하느님 안에서만 찾을 수 있다.
우리가 그토록 갈망하는 영원한 충만함은 오직 하느님 안에서만 찾을 수 있다고 말입니다.
아하, 그랬었구나.
아, 그랬었구나.
이제야 뭔가 풀리는 것 같지 않습니까?
우리에게는 뭔가 영원한 충만함에 대한 끊임없는 갈망이 있고
하느님께서는 우리를 창조하시며 하느님을 향한 갈망을 우리 마음속 깊이 새겨두시고 이를 통해 계속 이끌고 계시고 부르고 계시니 말입니다.
우리는 또 그 영원한 충만함을 우리 안에서는 도저히 찾을 길이 없는데,
하느님께서는 우리가 그렇게나 애타게 찾고 끊임없이 추구하는 진리와 행복.
즉 영원한 충만함을 오직 당신 안에서만 찾을 수 있다고 하니 말입니다.
그러고 보면 우리는 모두 하느님에게서 와서 하느님께로 가고 있는지 모릅니다.
우리는 다만 그것을 느끼지 못하고 있었을 뿐이죠.
그런 우리에게 하느님께서는 당신에 대한 갈망으로, 달리 말하면 영원한 충만함에 대한 갈망으로 우리를 부르십니다.
어서 보라고, 이제는 알아채라고 부르고 또 부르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네가 찾고자 하는 모든 것이 다 나에게 있다.
이제 남은 것은 오직 우리의 응답입니다. 여러분의 응답입니다.